오늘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반면에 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화와 복이 우리 앞에 있다라고 성서는 언제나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정한 복과 진정한 화가 무엇인가를 구분해야 되는데 이 성서의 영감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의 능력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화가 되는 일이 무엇인가, 정말 우리에게 복이 되는 일이 무엇인가를 구분해야 되는데 우리는 때때로 어떠한 식으로 성서를 해석하냐 하면 나에게 유익한 것, 내가 옳다고 생각한 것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유익하지 않은 것, 내가 옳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을 나에게 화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서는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내가 중심이 아니고, 내가 중심이 되어 성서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중심이 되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중심이 되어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성서를 읽을 때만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 그 뜻은 때때로 우리에게는 고통처럼 다가올 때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고통처럼 다가옵니까? 내 안에 있는 수많은 곪아 터져 있는 그 상처들을 그 말씀이, 성령의 검이 심장과 골수를 쪼개며 그것들을 도려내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도려내기 위한 결단을 하라는 것을 요청하기 때문입니다. 그 도려내는 것은 결국 누가 해요? 우리가 결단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의지를 드림으로써 우리의 삶이, 삶의 방향이, 방향이 바뀌어지는 그 결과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고 내 뜻과 내 유익에 합해 있는 성서 해석, 내 유익에 합해 있는 예배, 내 유익에 합해 있는 기도를 떠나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까? 않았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선택한 민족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하나님께서 지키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 안에 하나님의 증거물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광야에서 그들과 함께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증거물들을 그들은 소유하고 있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의적으로 하나님을 해석하다 보니까, 자의적으로 하나님이라는 분을 자기 맘대로, 자기 뜻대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그냥 나의, 나의 안전함과 나의, 나의 편안함, 평안이 아니죠. 편안함. 편안함만을 추구하게 된, 나의 편안함과 나의 안전함을 위에서 나를 지켜주시는 분으로 잘못 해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빌었더니 안 되더라. 그러니까 어디로 갑니까? 이제는 저 높은 언덕 푸른 나무 곁에 있는 제단들과 아세라 상들에게 가서 절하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름만 하나님이라고 붙여놨었지 그들에게는 진정한 하나님을 발견하고자 하는 의지도 발견하고자 하는 소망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것보다는 가지려고 처음부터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겠지만 이제는 그것들이 삶에 녹아들어지면서 내 결단들이, 순간순간의 결단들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그냥 내 자의적인 결단들, 내가 유익한 결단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겼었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사사기 시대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일들이 분명히 있었다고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신앙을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들의 복이, 축복이 드러나고 있냐는 것이죠. 정말 여호와를 의지한 그 축복들이 드러나고 있느냐? 지금 세상에 돌아가는 수많은 일들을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결합시켜가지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주장하고 있는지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아니죠, 목사님. 나는 하나님께 정확하게 물어가지고 응답받았어요. 그런데 그 응답이 이웃을 해하게 하고 그 응답이 하나님의 나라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지 못하는 열매들이 나오고 수근수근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게 하고 서로 경쟁하게 하는 그것을 만들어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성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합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여호와로부터 떠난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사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라는 가지로부터 자신들이 스스로 떨어져 나간 사람들. 하나님이 떨어져 낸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끊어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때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어느 순간에든 우리와 함께 호흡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죄악이 우리의 눈을 가리웠고 우리의 손에 피가 가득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냈다라고 이사야 선지자서는 분명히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한 우리의 자의적인 일들 때문에 아담과 하와로부터 지금까지 보암직하고 먹기에도 탐스럽고 하나님과 같이 지혜롭게 할 만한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던 이게 동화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인간의 실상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사람을 믿게 됐다는 것이죠. 사람 중에는 나도 들어갑니다. 에고, 내가 하나님을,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발견한 하나님, 내가 응답받았다고 여기는 그 하나님이 그 뜻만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끝까지 주장하고 고집하는 사람들, 그것을 성서는 뭐라고 하냐? 사람을 믿으며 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나까지 포함된다는 것이에요. 가장 큰 적은 사실 내 안에 있습니다. 신앙의 가장 큰 적은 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무릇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지금 뭐 현대뿐만 아니죠. 현대인, 현대인뿐만 아니고 성서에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존재, 인간이라는 존재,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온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눈이 가리워진 존재들, 하나님으로부터 연결되어 있지만 그 연결되어 있음을 발견하지 못한 존재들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생기냐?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여기 보이는 나의 피지컬 근육, 나의 뼈, 이것이 강건해야만이 내가 사람들과 다퉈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나의 곳간에 재물이 가득해야만이 내가 저 사람들과 다퉈서 승리할 수 있다. 나의 머리에 정보와 지식이 가득해야만이 내가 저 사람들과 다퉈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정보와 지식은 그거는 정보 차원이에요. 정보 차원의 것입니다. 그 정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누구예요? 그것은 바로 지혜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보가 우리에게 다가와서 그 정보가 하나님의 지혜로 정말 창조적이고 영감 있는 결과물들을, 일들을 만들어내고 다른 사람에게도 영감을 주는 일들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러한 일들을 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나 혼자만이 정보를 움켜쥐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은 무슨, 무슨 영감, 나만 잘 알고 내가 그것들을 해결하면 되지. 혼자 움켜쥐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진짜라고 얘기해요. 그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라고 얘기해요. 성서는 하나님의 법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법칙이 기록되어 있어요? 복과 화에 기록되, 화로 가는 법칙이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이렇게 하면 복을 받고 내가 이렇게 하면 너에게 저주가 될 것이다. 저주는 왜 저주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칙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일 플러스 이가 하나님께서 법칙을 만들어 놓으신 그 법칙인데 일 플러스 일은 이라는 법칙, 거시적인 물리세계에서는 그런 법칙이 나오죠. 그러나 양자물리학적인 세계에서는 일 플러스 일은 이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근접하지만 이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수많은 관점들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끝까지 사람을 믿으며 사람의 육신으로 힘을, 그 힘을 의지하는 그 일들을 우리가 정말 이 현실에서 그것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존재할 수 없다라고 믿게 만들어버리는 그 생각들과 가치들 안에 놓여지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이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으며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주를 선포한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왜 저주라는 것을 얘기합니까? 이 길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우주의 창조의 법칙 가운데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그 길로 가면 결국 독이기 때문이에요. 순간적으로 잘 될지 모르지만 그 길 가운데는 어떠한 일들이 있냐. 오늘 마지막 장에 뭐라고 그래요? 불의로 치부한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않은 알을 품는 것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어리석은 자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굳이 굳이 저주라는 말까지 써가시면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전해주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고새는 어떤 새예요? 자고새 메추라기보다 조금 큰 새입니다. 그 자고새는 다른 사람, 다른 새의 알을 품어요. 다른 새의 알을. 그 알을 품고 자기 새인 줄 품고 있다가 나와보니까 나랑 다른 새네. 그럼 다시 둥지를 떠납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 그런 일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람을 믿으며 육신의 힘을 의지하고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는 것과 똑같은 형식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칙에서 떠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어그러진 법칙 안에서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성실하게 살고 내가 열심히 일해봤자 그 성실함은 아무런 결과를 가져오지 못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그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성서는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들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칙들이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들인데 시편 백이십일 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무슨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말씀이고 예수님이 곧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그 삶을 살아가신 우리의 모범이 되셨는데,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부딪히되 수많은 도전이 오되 수많은 역경과 같은 것들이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되 무너지지 아니하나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우리의 주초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어디예요? 너희의 마음이 어디에 있냐를 성서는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로부터 떠났느냐 안 떠났느냐에 대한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스스로도 그것을 잃어버렸어요. 정말로 하나님부터 내가 떠난 삶을 사나 안, 안 사나, 예배만 참석하고 기도에만 참석해서 열심히 부르짖는다고 해서 그것이 과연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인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인가 라는 것을 돌이켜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온 우주의 창조의 법칙을 세우셨고 그 말씀대로 일절 일획도 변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온 세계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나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의지하고 여호와의 의지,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영과 혼과 육이 살아나는, 내 육신의 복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 드러난 육신의 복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정신도 건강해야 됩니다. 내 영혼도 건강해야 됩니다. 영혼이 건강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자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백 퍼센트 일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여호와, 영혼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길을 찾으며 그 결단을 통하여서 그 열매가 어떤 열매로 드러나는가를 보할 때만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뜻이었구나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열매가 서로 죽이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편가르기라고 갈라놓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비춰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다시 검증해 봐야 되는데, 예언하는 자들에게 성서가 뭐라고 합니까? 예언할 때 너희는 두세 사람이 같이 하고 항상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검증하도록 하라고 얘기하고 있죠. 왜 검증하도록 하는 것입니까? 그 사람이 검증하라는 것이 아니죠. 말씀에 비추어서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 공동체에 주어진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과 방향인가?
그 방향이 맞다고 고집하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결정 가운데, 결단 가운데 우리 공동체 안에 아니면 나와 저 사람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드러나냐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칭송받았던 그 성령의 열매들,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았던 그 성령의 열매들이 드러내라는 것이죠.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확신 어디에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과 그 말씀대로 이 세상을 창조하셔서 그 말씀대로 이 세상이 아직도 그 법칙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 그 말씀을 떠난 사람들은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삶을 보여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셨다. 그리고 그 삶의 끝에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서 대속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이시죠. 근본 하나님과 동등하신 본체시라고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들 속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자신을 스스로 희생시켜서 인간들을 구원하신 그 놀라운 진리의 사건, 그리고 그 길로 나오는 사람들에게 어떤 길로 나오라는 겁니까? 예수님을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한다고 믿는 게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저기에 생명의 법칙이 있구나. 저기에 정말로 생명의 삶이 있구나. 내가 저 길로 가야만이 살아날 수 있구나. 내 영혼의 울림이, 내 영혼의 그 갈급함들이 어디에서, 그 영혼의 갈급함뿐만 아니고 정신의 갈급함, 수많은 사람들이 정신의, 정신의 힘의 부족으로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까? 물질은 넘쳐나는데 정신이 피폐해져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다른 빈곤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견고히 붙어있는 자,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 사 절은 그래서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라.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그래 하나님은 나와 함께해 라면서 내 뜻을 앞에 세워놓고 그것을 끝까지 관철하기 위해서 그것을 견고한 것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심지가 곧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이 많습니다. 성서에서 얘기하는 심지가 곧은 것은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얘기했을 때 내 뜻이 아닌 내가 부인되어져야 되는 일들이 수도 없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안은 부인이 안 돼요. 내 뜻은 부정이 안 돼요. 무조건 내 뜻은 관철돼야 돼요. 그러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 되어질까요?
그것 때문에 공동체에서 싸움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공동체에서 분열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공동체에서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는 사탄의 도구로 쓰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끝까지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견고한, 심지가 견고한 것이 아니고 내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세우기 위한 고집이다. 사탄의 고집이라는 것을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평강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내 뜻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끝까지 그 사람들을 속으로 저주해요. 속으로 미워해요. 저 사람만 없어지면 잘 될 텐데 라고 생각해요. 그러한 마음 상태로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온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아주실 것 같으냐? 그것이 진정한 예배가 되느냐? 그것이 기도가 되느냐? 라고 했을 때 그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아니에요. 가라지 같은 기도겠죠. 다른 곳에 뿌려진 내 뜻의 관철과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빙자한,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러한 일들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깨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라고 다른 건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그 부분을 놓고 하나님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구원을 이루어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마지막에 쓰임받고 버림받을까 두렵다라고 얘기했어요. 왜요? 나도 이 오류에 빠져들어가 버릴까봐, 내가 말하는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뜻이 되어버릴까봐. 얼마나 사도 바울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의 일들을 감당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나의 에고가 모든 것을 차지해보려고 하는 이, 이 나의 생각들, 나의 주장들, 내가 관찰하고 있는 것들, 이것 가운데 정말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있는가 라는 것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만이, 그렇게 될 때만이 자고새가 자기가, 자기와 전혀 무관한 알을 품고 있다가 나중에 보니까 자기한테는 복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그럼 하나님 이만큼 나에게 복을 주셨네. 엄청난 복이네. 나중에 열어보니까 아니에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성서의 법칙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부정의 말로 듣지 마세요. 무슨 무슨 저주, 목사님 왜 자꾸 저주에 대한 얘기를 하십니까? 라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에게 독이 되는 얘기로 듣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 가운데 화와 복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의 길로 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복, 화, 화의 일들을 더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서에는 복보다 화, 저주에 대한 얘기가 더 많이 들어있어요. 왜? 하나님이 그럼 우리를 벌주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살펴보고 계시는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사랑으로 돌보시며 우리의 호흡까지도 함께하고 계시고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나의 머리카락까지도 세고 계시고 내 세포 하나하나의 진동수까지도 그렇게 관심을 가지고 정말로 모든 것들이 풍요하고 건강하고 모든 것들이 내 안에서 내 안에서 풍성해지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법칙 안에 머물기를 성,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와 저주와 복을, 화와 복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넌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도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요동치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왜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라고 얘기했던 시편 기자의 고백과 전부 일맥상통하는 얘기들이죠. 하나님 안에 머물 때, 너희, 내가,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을 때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증거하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이 하나님인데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에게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들이, 복들이 드러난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정말 이 법칙을 끝까지 신뢰하고 끝까지 확신하고 끝까지 이 법칙을 붙들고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을 붙들고 하나님의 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이 통치의 법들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냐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팔 절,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사야서 삼십일 장 일 절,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발을 말을 의지하며 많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기병의 심히 강함을 의뢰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성서 본문과 똑같은 말씀들을 성서는 계속적으로 전해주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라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앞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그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라고 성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딱 정해져 있어요. 하나님의 법칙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칙대로 살아가면 이런 열매들, 정말로 물가에 심어진 나무와 같은 열매들이 맺힌다. 근데 그 맺히는 과정에서 어떤, 어떤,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더위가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더위가 온다는 거예요. 올 수도 있다는 게 아니고 고난이 있다는 겁니다. 그 고난을 끝까지 인내하고 역경이 부딪혀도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의